2023년 기준 한국 직장인 1인당 평균 대출액이 5,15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보다 0.7% 증가한 수치인데요. 2022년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대출이 감소했지만 2023년에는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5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상품이 도입된 영향이 컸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40대의 평균 대출액이 7,790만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 30대는 6,979만 원, 50대는 5,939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주택 유형별로는 아파트 거주자의 평균 대출액이 6,265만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는 다른 유형의 주택보다 높은 금액인데요. 직장 규모에 따라서도 차이가 뚜렷했습니다. 대기업 직장인의 평균 대출액은 7,782만 원으로 중소기업 직장인 4,299만 원보다 약 1.8배 많았습니다. 그러나 연체율은 중소기업 직장인이 0.82%로 대기업보다 2.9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출 규모는 연령, 주거 형태, 소득 수준 등에 따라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향후 금리 변화에 따라 이 수치가 어떻게 달라질지 관심이 집중됩니다.